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즐거운 디지털 색채 일 시간이 다시 돌아왔군요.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색채 조화론 아직 안 배웠던 부분들이 조금 남아있습니다. 마저 배우고 배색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합시다. 지난주에는 네, 현대 디자인사에 대해서 일 교시에 공부를 했고요. 이 교시, 삼 교시에 색채 조화론, 색채 조화의 의미라든가 색채 조화의 역사, 그리고 색채 조화의 원리, 그리고 색채 조화에 대한 이론이 많은데 이런 이론들을 볼 때 무엇을 고려를 해야 되는지, 어, 색채 조화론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이론들이 어떤 같은 원칙에서 똑같이 일률적으로 적용되지 않죠. 왜 그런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었고요. 그 다음 시간에 문스펜서의 색채 조화론, 그리고 오스트발트의 색채 조화론에 대해서 학습을 했었죠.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색채 조화론 중에 저희가 아직 배우지 못한 먼셀의 색채 조화론, 그리고 파버 비렌의 색채 조화론, 요하네스 이텐의 색채 조화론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셀의 색채 조화론. 어, 먼셀은 아시다시피 먼셀의 그 색채계를 고안한 그 먼셀이죠. 이 먼셀의 색채 조화론은 네, 어떤 두 개 이상의 색을 합쳤을 때, 어, 이 색이 이 회전 혼합이죠. 회전을 하면서 혼합이 되었을 때 뉴트럴, 무채색이죠. 무채색의 오 번, 뉴트럴 오 번 엔 파이브, 이 색이 되는 배색이 가장 조화되고 또 안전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먼셀의 색채계에서 반대가 되는 색상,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색상이죠. 서로 마주보고 있는 보색들, 이런 보색을 합치면 무슨 색이 된다고 했나요? 그렇죠. 무채색인 회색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어, 서로 합쳐서 무채색이 되는 보색, 그것도 서로 합쳤을 때 무채색도 뭐 더 진한 무채색 아니면 블랙에 가까운 그런 무채색이 아니라 딱 중간층의 무채색인 엔 파이브, 이 무채색이 되는 엔 파이브 회색이 되는 그 두 가지 이상의 배색이 가장 조화롭고 안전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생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채색의 면적이 많은 경우에는 무채색 느낌의, 그러니까 채도가 떨어지는 그런 색상의 면적이 많을 경우에는 유채색인 면적이, 채도가 높은 색상의 면적이 적겠죠. 이런 배색의 면적 개념까지 색채 조화론의 개념에 포함시킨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셀의 색채 조화론은 다시 정리하면 심리적, 물리적 보색 관계에 있는 색이 조화를 이룬다라는 그런 개념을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색이 조화로운지 조화롭지 않은지를 회전 혼색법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두 개 이상의 배색이 회전 혼색으로 엔 파이브 무채색인 무채색, 딱 중간 단계의 무채색인 엔 파이브가 되는 것이 가장 조화롭고 안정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혼색법을 통해서 배색의 면적의 개념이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음 파버 비렌의 색채 조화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어, 파버 비렌의 색채 조화론은 일단 파버 비렌이 주창하는 그런 색의 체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파버 비렌의 색 체계는 위에 보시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런 그림과 같은데요. 잘 보시면은 순색이 있고요. 한쪽에는 흰색, 한쪽에는 블랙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이 되는 세 가지의 색이 일단 축을 이루고 있죠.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스트발트. 오스트발트의 이론을 토대로 하고 있죠. 순색이 있고요. 그리고 흰색과 검정색이 있습니다. 이 순색에서 흰 쪽으로 올라가는 단계에 있는 색들은 틴트라고 명명을 했고요. 이 순색에서 블랙에 가까워져 가는 컬러들은 점점, 점점 더 어두워지는 컬러들이죠. 쉐이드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흰색과 검정색의 사이에는 그레이, 회색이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색조들의 중간 단계에 있는 것, 톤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러한 순색과 흰색, 검정색을 축으로 하는 트라이앵글, 이런 삼각형을 비렌의 삼각형, 비렌 color triangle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색과 흰색, 검정색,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있는 색을 기준으로 한 이 일곱 가지 색, 이것이 바로 미적 배색을 위한 최소 일곱 가지 요소라고 파버 비렌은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론은 후에 Practical Color Coordinate System 많이 들어봤죠? 일본의 색체계인 피씨씨에스 색체계의 기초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버 비렌이 말하는 조화로운 색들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다음과 같이 색깔들이 배색이 될 때 조화롭다라고 파버 비렌은 얘기를 했습니다.
밑에 그림에서 보시면 흰색, 회색, 검정색 이렇게 배색이 될 때, 그리고 흰색에서 순색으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 틴트색의 계열, 이렇게 색이 조화롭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블랙에서 쉐이드 그리고 순색으로 넘어가는 이러한 컬러의 조합도 조화롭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틴트에서 톤, 쉐이드에 이르는 이 세 가지 색의 조합도 역시 조화롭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 밑에 블랙에서 틴트 쪽으로 가로지르는 배색들, 블랙과 톤과 틴트도 조화롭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shade, 톤, 화이트로 이르, 이르는 이러한 배색도 조화롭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기본이 되는 것이겠지만 화이트 그리고 순색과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이루는 배색도 조화롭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색조가 좀 떨어지는 것들이죠. 중간에 틴트와 쉐이드와 그레이 그리고 톤의 영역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중간 톤의 영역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컬러들도 조화롭다고 파버비렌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버 비렌에서 어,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이런 색채 조화론은 파버 비렌이 말한 이 파버 비렌의 트라이앵글, 비렌 트라이앵글의 축두를 기준으로 해서 배색이 되는 것을 조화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파버 비렌의 색채, 색채 조화론에서 저희들이 빼먹으면 안 되는 그런 것 중에 하나는 그 각 색상의 한란의 차이를 이용했다라는 점도 어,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본연의 한란색이 있습니다. 붉은색 계열, 장파장인 붉은색 계열은 따뜻하게 느껴지고 단파장인 블루 계열은 차갑게 느껴진다. 이런 것이 이제 본연의 한란색 의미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본연의 한란색 의미와 함께 각 색상들, 뭐 레드나 옐로우나 그린이나 레드나 퍼플, 이러한 기본적인 컬러들이 지니고 있는 이런 색상에서도 그 색상별로 조금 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색상, 그리고 그 색상 중에서도 좀 따뜻하게 느껴지는 색상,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이런 어, 각 색상별의 그 차갑고 따뜻한 그러한 차이를 어, 활용을 했다라는 것도 개념적으로 좀 이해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드라고 하면은 장파장 계열이고 단순히 본연의 한란색으로 따져볼 때는 따뜻한 분명히 난색 계열의 색인데 그 중에서도 이 블루 쪽으로 넘어가는 이 퍼플에 가까운 레드는 비교적 시원하다. 그래서 쿨 레드. 그리고 노란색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옐로우는 따뜻하다. 그래서 웜 레드. 이런 식으로 색상 자체에도 한란의 차이를 활용을 했다라는 개념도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파버 비렌 이해하셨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하네스 이텐, 어, 어디서 들어보신 것 같죠? 요하네스 이텐 어디서 들어보셨을까요? 그렇죠. 어, 저희들 어, 디자인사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 때, 디자인사와 색채에 대해서 살펴볼 때 바우하우스에서 어, 학생들을 가르쳤던 분들, 분 중에 한 명이죠. 요하네스 이텐. 색채의 심리적인 어, 그런 어, 내용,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한 분으로 소개가 잠깐 됐었죠. 바우하우스 공부를 하면서. 요하네스 이텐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이 색채 조화론을 어, 주창을 하셨었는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색상들을 일단 기본적으로는 열두 가지 색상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열두 가지 색상환, 색상 고리를 통해서 이 고리들의 어, 위치적인 내용을 기하학적으로 정리를 해서 배색, 색이 조화롭게 어울리는 것들을 주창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색, 그리고 분열 배색, 삼색, 사색, 오색, 육색 이렇게 여섯 가지 종류의 어, 조화로운 배색을 주장을 하시는데요. 자, 색상의 배열, 대비를 통해서 기하학적이면서 질서 있는 배색을 시도한 분이 요하네스 이텐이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색채 조화론, 배색을 통한 색채 조화론을 주장하셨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색 보색 한번 살펴볼까요? 두 가지 색을 가지고 하는 이색 보색 살펴보시게 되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보색이 되는 칼라들끼리 조화를 이룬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보색끼리 배색을 하는 것, 이게 이색 배색이 되겠고요. 분열 배색 봅시다. 옆에 있는 분열 배색, 이 색의 맞은편은 요 색일 텐데 요 색의 주변색으로 배색을 하는 겁니다. 이 색의 옆에 보색이나 아니면 반대쪽의 보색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분열 보색, 보색 바로 그 색이 아니라 그 반대편에 맞은편에 있는 보색에 인접한 근접한 칼라들로 배색을 하는 것이 분열 배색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색 배색에 비해서 어, 장점이 조금 있는데요. 일단 이색 배색 같은 경우에는 딱 정해져 있는 반대편에 있는 그런 칼라만 써야 되기 때문에 어, 때에 따라서는 의도한 조화로운 배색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열 배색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할 수가 있, 죠. 그 인접한 그 색, 색 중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보다 다양한 그 보색 계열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원색의 보색으로서 다른 칼라 계열들, 보색 계열의 다른 칼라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조화롭게 배색하기 쉬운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다음을 살펴보면은 삼색 배색, 사색 배색, 오색 배색, 육색 배색 이렇게 나와 있죠. 삼색 배색은 그렇습니다. 삼 등분을 해서 삼 등분이 되는 그런 칼라들끼리, 만약에 이 색이다 그러면 이런 이 색이 되겠죠. 이 색, 이런 색깔. 음.
어, 죄송합니다. 요 색이 되겠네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색상 고리의 삼 등분한 위치에 있는 그런 칼라들끼리 배색을 하면 또 조화롭다라는 것이 삼색 배색이 되겠고요. 사색 배색은 당연히 이렇게 네 개로 사 등분을 했을 때 그 각각의 위치에 있는 그런 칼라들은 잘 어울린다 라는 것이 이제 사색 배색이 되겠습니다. 오색 배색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은 색고리를 다섯 개로 나누었을 때, 다섯 개로 나누었을 때 그 각각의 다섯 개의 그런 색상들이 어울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위에 설명한 요 삼색 배색 플러스 white and black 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색상고리를 다섯 개로 나눈 그 오색 배색, 그리고 또는 삼색 배색에 흰색, 검정색을 합쳐서 다섯 가지 색깔로 배색을 한 것이 이제 오색 배색이 되겠습니다. 옆에 육색 배색 한번 살펴볼까요? 육색 배색. 네, 뭐 예상한 바와 같이 이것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색상 고리를 여섯 개로 나누었을 때 각각의 나누어진 분면에 있는 이런 칼라들끼리의 조합이 조화롭다라는 것이 이제 육색 배색이 되겠고요. 이와 더불어서 앞서 설명한 요 사색 배색에 플러스, 예, 그렇습니다. 흰색과 검정색을 배색을 시키는 것, 이것도 역시 육색 배색의 하나로 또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하네스 이텐의 색채 조화론은 뭐 여섯 개씩이나 된다고 겁먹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보색 대비, 이색 대비는 각각의 마주보고 있는 보색 두 가지 색이죠. 그러니까 이색 배색이 되겠고, 이색 배색은 보색 대비가 되겠다. 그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는 분열 배색이 있었죠. 분열 배색. 분열 배색 뭐였나요? 이색 대비의 그 보색 대비 비슷한 것인데 그 보색의 근방에 있는, 인접해 있는 다른 칼라들을 배색해주는 것, 그게 분열 배색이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열 배색 두 개 됐고요. 그 다음에는 삼색 배색, 그 다음엔 사색 배색, 그 다음엔 오색 배색, 육색 배색, 이렇게 여섯 가지의 배색이 있다. 단 어, 염두에 둬야 될 것이 오색 배색 같은 경우에는 오등분한 색상고리를 오등분한 그 색도 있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삼색 배색에 흰색과 검정색을 합한 것이 있다. 그리고 육색 배색도 마찬가지로 색상고리를 육 등분한 위치에 있는 각 칼라의 배색이기도 하면서 앞서 설명한 사색 배색, 네 가지 색, 그러니까 색상고리를 사 등분한 그런 색의 조합에 white and black을 배색한 여섯 가지 칼라의 배색도 역시 육색 배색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네, 여섯 가지 배색 요하네스 이텐의 색채 조화론에서 살펴봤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색채 조화론, 어, 지난주에 이어서 못 배운 내용들 마저 짚어보았고요. 그래서 먼셀의 색채 조화론 뭐였나요? 네. 회전합을 했을 때 무채색 중간 단계인 엔 파이브가 되는 그런 칼라들의 조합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런 칼라 조화론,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면적의 개념이 들어가 있다라는 그런 점을 기억해 두셔야겠고요. 파버 비렌의 경우에는 네, 비렌의 컬러 트라이앵글이 있었죠. 그 컬러 트라이앵글 구성이 어땠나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오스트발트의 그런 개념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칼라, 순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과 검정색, 그리고 흰색과 검정색 사이에 뭐가 있나요? 그렇죠. 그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컬러 화이트 사이에 뭐가 있었나요? 틴트가 있었죠. 그리고 컬러와 블랙 사이에는 뭐가 있었나요? 컬러가 점점 어두워지면서 쉐이드, 예, 그림자가 끼는 음색이죠. 그러니까 음영이 끼는 그런 쉐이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모든 컬러의 중간에는 뭐가 있었나요? 예, 여러 가지 톤이 있었죠. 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요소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각각의 축을 잇는 그러한 칼라의 배색들이 어울린다라는 것이 이제 파버 비렌의 색채 조화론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요하네스 이텐 여섯 가지 배색이 있었죠. 여섯 가지 배색 무엇이었나요? 이색 배색, 보색 배색이었고요. 그리고 분열 배색이 있었습니다. 분열 배색, 보색 배색인데 보색에 인접한 다른 칼라들을 배색해주는 그런 분열 배색이 있었고요. 삼색 배색, 삼 등분한 색의 배색, 사색 배색, 어, 색상고리를 사 등분한 색의 배색, 그리고 오색 배색, 색상고리를 오 등분한 색의 배색, 그리고 삼색 배색에서 흰색과 검정색을 더한 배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색 배색은 뭐였나요? 네, 색상고리를 여섯 등분한 그 상태의 각각의 색상들의 조합, 그리고 사색 배색에다가 black and white를 합한 여섯 가지의 배색, 육색 배색이 됐었죠. 이렇게 색채 조화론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 시간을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해봤고요. 원래 이번 주에 이제 배우기로 했던 배색 기법에 대해서는 이 교시부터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쉬고 이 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